척추측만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안녕하세요, 기적쌤입니다. 저번 영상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저번 영상에서 목이 돌아가지 않던 분이 오른쪽으로 30도 이상 30도 이상 돌아가지 않던 분이 90도로 이렇게 이제 자유자재로 돌아간다는 그 영상 소개해 드렸고, 어떻게 지압하는지도 알려드렸습니다. 그분이 척추측만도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말씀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연치유 기적의 지압 카페에 보면 10월 2018년도 10월 23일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제 말한 것처럼 오른쪽으로 안 돌아가던 목이 지금은 90도 이상 돌아간다는 내용 알려드렸고요. 척추측만, 이거 정말 쉽지 않습니다. 척추측만을 정상으로 되돌린다는 것은 정말 정말 병원에서 한의원에서 안 되는 일인데요. 거의 이것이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척추측만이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양말 신기도 힘들었는데 말입니다. 왼쪽 다리가 더 길고 골반에도 문제 있는데, 왼쪽 골반이 많이 아팠나 보죠. 골반에도 문제 있는데 목이랑 척추가 너무 심해서 일단은 두 곳, 목과 척추 이 두 곳을 집중적으로 지압기로 풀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지압기로 병행하려 합니다. 무릎으로 서기, 또 긴발 서기, 카페의 모든 것 8가지 보면 제가 무릎으로 서기하고 긴발로 서기, 척추측만 있는 분들은 꼭 긴발 서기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분이 긴발서기 이렇게 꾸준히 하고 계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긴발서기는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꼭 이 영상 보신 분들, 척추측만으로 다리 길이가 차이가 나신 분들, 뒤뚱뒤뚱 걷는 분들은 긴발서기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영화 한 편 보면 무릎으로 서기 2시간은 기본으로 되더라고요. 영화 끝나는 내내 무릎으로 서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 대단한 분입니다. 어깨 결림은 그렇죠. 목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면 어깨 결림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어깨 결림은 8번 지압기 사용 며칠 만에 많이 좋아져서 이제는 아침에 10분 정도만 이렇게 지압을 해도 충분하더이다. 이것이 8번 지압기입니다. 이 8번 지압기 유튜브 영상 따라서 이렇게 해서 네, 오른쪽 어깨, 또 왼쪽 어깨. 어깨가 결릴 정도면 어깨 여기 근육 그 손가락으로는 쉽지 않은데요. 엄청나게 세게 눌러보면 꼭 이 손가락 두께만한 그 힘줄이 느껴져요. 마치 동아줄 같습니다. 원래 어깨가 결리지 않은 분들, 어깨가 부드러운 분들은 그런 힘줄처럼 동아줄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린, 심지어 이 너무 질기디 질긴 이런 근육이 만져지질 않습니다. 그런데 어깨가 막 결린 분들, 등이 결린 분들은 그 지압기를 이렇게 눌러보면 또는 막 팔꿈치 이렇게 눌러보면 그 속에 정말 이 손가락 두께만한 이런 단단한 힘줄이 발견돼요. 매우 매우 질기고 단단한 힘줄이 느껴집니다. 이 힘줄을 찾아가지고 요것으로 막 마늘을 으깨듯이, 이런 데 찾아가지고 마늘로 막 으깨듯이 싸게 오랫동안 눌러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 동아줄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린 이 근육이 방금 표현한 것처럼 막 마늘로 으깨듯이, 그런다고 해서 마늘 으깨지듯이 막 으깨져 가지고 없어진 게 아닙니다. 이렇게 단단하게 굳은 이 힘줄을 찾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누르다 보면 여기 방금 이분처럼 어깨 결림, 어깨가 결리는 분 사용 며칠만 해도 이렇게 많이 좋아져 가지고 어깨 결리는 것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 결리신 분들은 꼭 이 8번 지압기 사용하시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11번, 이 11번 지압기 사용해 가지고 등 제일 위쪽도 이렇게 왼쪽 최대한, 왼쪽 최대한, 오른쪽 최대한 몸을 왼쪽으로 기울이고 최대한 오른쪽으로 기울여 가지고 등 제일 위쪽도 함께 눌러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깨 결리는 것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목은 6번 지압기, 2번 지압기, 3번 지압기로, 6번 지압기는 이미 보여드린 것처럼 이거죠. 저번 영상에서 말했습니다. 목이 이렇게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두꺼운 분들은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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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지고 나중에 거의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총 2시간 정도, 하루에 연속 2시간이 아니라 아침에 1시간, 저녁에 1시간, 2시간 정도는 지압을 해야 됩니다. 목이 얇은 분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 두꺼운 분들은 이 6번 지압기만으로도 요것만으로도요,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지압하되 더 두꺼운 쪽을 더 많이 지압하면서 총 2시간을, 처음부터 2시간이 아니라 조금 조금씩 늘려서 몸 상태 봐가면서 결국 2시간까지 늘려가지고 매일 2시간을 한동안 꾸준히 목이 가늘어질 때까지 2시간 지압해야 됩니다. 그리고 2번 지압기로 여기 2번 이쪽 한 줄, 두 줄 했다 해서 제가 2번 지압기라고 했습니다. 너무 지압기가 많아가지고 헷갈리니까. 그리고 여기는 세 줄, 여기 보면 한 줄, 두 줄, 세 줄 해가지고 3번 지압기 이렇게 제가 헷갈리지 않게 했습니다. 여기 2번 지압기로 유튜브 영상 따라서 지압할 때도, 목을 지압할 때도 오른쪽으로 기울이고 왼쪽으로 기울이고 또 조금씩 움직여가면서 목을 움직여가면서 지압할 때도 왼쪽, 오른쪽 이렇게 지압을 하는데요. 더 많이 두껍게 뭉쳐 있다고 느껴지면 그 부분은 조금 더 지압을 하시고요. 이분은 원래 2번 지압기만으로 뒤에 해야 되는데 3번 지압기로도 좀 더 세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하게 두꺼운 분들은 엑스레이 찍으나 마나 일자목에서 역시자목으로 가는 분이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목을 저번 영상에처럼 이분은 목을 30도 이상을 오른쪽으로 돌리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심하게 굳은 분들은 목이 씨름 선수처럼 아주 아주 두껍게 굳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이거 원래 3번 지압기 사용하라고 말하지 않는데 워낙 일자목이고 역시자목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에 한해서는 이 정도로 두꺼운 분들은 뻣뻣한 일자목이니까 목이 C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일자목으로 굳어 있기 때문에 한동안 조금 들어갈 동안은 이 3번 지압기로도 이렇게 지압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척추랑 허리는 1번, 2번, 3번 지압기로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척추, 허리는요, 1번 지압기 필요하고요, 2번 지압기도 필요하고 3번 지압기, 특히 허리의 핵심은 3번 지압기입니다. 그리고 2번 지압기는 정말 기본이고요. 목부터 허리 아래까지 2번 지압기 없으면 안 되고요. 1번 지압기는 훨씬 깊게 깊게 지압할 때 1번 지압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골반은 5번 지압기로 하루에 이렇게 했는데 하루에 몇 시간을 지압했냐면은 와, 3시간에서 많게는 6시간도 지압했네요.
네, 계속해서 1년 내내 이렇게 지압하란 말이 아니라 이분은 이 정도로 심하게 굳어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두껍게 굳어있기 때문에 목지압만 2시간 이상 했기 때문에요. 나머지 지압은 1시간, 그러면은 하루에 3시간은 금방 가버립니다. 근데 이 정도로 많이 했다는 것이죠. 네, 다시 반복하자면 여기 목이 심하게 두껍게 굳은 분들은 이거 지압기로 2시간 하면 나머지 지압기로 네, 이런 2번 지압기 동원하고요. <laughs> 또 11번 지압기 동원하고, 또 등을 지압하는, 등과 어깨를 지압하는 이런 지압기, 또 허리 지압하는 1번, 2번, 3번 지압기 다 동원하면 1시간이 훌쩍 가버립니다. 그래서 기본이 3시간은 목 지압하고 어깨 지압하고 등 허리 지압하는 데만 해서 3시간이 훌쩍 가버립니다. 근데 이게 막 엄청 어려운 것이 아니라 중독이 돼요. 그래서 적당하게, 그리고 인체 구조를 생각하면서 해야지 무작정 지압하면 절대 안 되고요. 이미 영상에 찍어드린 것처럼 S자 허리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해야 됩니다. 등을 지압할 때도 무작정 지압하는 게 아니라 등 상부는 어느 정도 굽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등 제일 위쪽은 많이 지압하고 등 아래쪽도 많이 지압하는데 등 중간은 굽어져야 되기 때문에 적당하게 지압하셔야 되지, 막 마구 <laughs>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시원하니까 마구로 그냥 이렇게 눌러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꼭 유튜브 영상에 척추측만, 또 S자 척추 만들기, C자 목 만들기 이미 영상 다 있습니다. 또 여기 목이, 또 허리가 요추 전만인 분들은 또 지압법이 다릅니다. 이미 다 찍어서 올렸기 때문에 요추 전만인 분들은 거기에 맞게 영상 따라서 지압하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허리에 비해서 왼쪽은 두꺼운 판자에 닿는 느낌이었다가, 그러니까 오른쪽 허리 근육에 비해서 왼쪽 허리 근육이 심할 정도로 두꺼웠다는 것이죠. 단단하게 굳어버린 겁니다. 왼쪽으로 척추가 휘어버린 걸 말해요. 그래서 이분은 왼쪽으로 척추가 휘어버리면 왼쪽 허리가 어마어마하게 단단하게 굳어버리고요. 심지어 판자에 지압봉이 닿을 때 딱딱한 판자에 닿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다는 것은 이게 돌처럼, 심지어 저처럼, 옛날에 저처럼 뼈처럼 굳어버린 걸 말해요. 이 정도로 심하게 판자처럼 근육이 굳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개월이 지난 지금은 쑥쑥 잘 들어갑니다. 쑥쑥 잘 들어간단 말은 근육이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네, 제가 예전에 여기 2번 지압기나 또 3번 지압기, 여기 보면 3번 지압기가 나오는데 이 정도로 목이 돌아가지 않을 정도로 굳은 분들은 허리도요, 씨름도 하지 않았는데 씨름 선수처럼 두껍습니다. 매우 매우 단단해요. 그런데 이분은 왼쪽 허리가 더 많이 단단해요. 더 두껍고. 그랬을 때 이분은 여기 척추를 딱 집어넣으면 왼쪽 허리를 더 많이 지압하면 됩니다. 거의 2배, 3배를 더 많이 지압해요. 그래서 그래야 척추 측만이 해결됩니다. 그래서 목도 이게 영상이 잘 <laughs> 이렇게 자동 초점이 잘 안 되네요. 목도 지압할 때 왼쪽과 오른쪽을 지압하는데 왼쪽 목이 더 많이 굳은 분들은 이쪽 근육이 딱 붙잡고 있어 가지고 오른쪽으로 안 돌아가요. 다 이게 척추 측만 때문입니다. 어깨도 마찬가지고 8번 지압기로 아까 보여드렸던 8번 지압기로 지압할 때 어깨 등을 지압할 때 왼쪽 등, 오른쪽 등을 이렇게 몸을 기울여서 지압할 때 더 두껍다고 느껴진 쪽을 더 많이 지압하시고요. 허리 쪽에서도 조금 전에 여기 3번 지압기로 허리를 지압할 때 이분은 왼쪽이 더 판자처럼 단단하게 굳었다겠죠. 이분들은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여 보고 몸을 오른쪽으로 기울여 봤을 때 더 허리가 두꺼운 쪽을 더 많이, 훨씬 많이 지압하시면 이분처럼 척추측만이 해결됩니다. 그리고 5번 지압기로 여기 딱 엉덩이를, 엉치뼈를 딱 집어넣으면 왼쪽 엉덩이하고 오른쪽 엉덩이가 제대로 딱 여기 지압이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도요, 왼쪽으로 기울이고 영상 따라서 오른쪽으로 기울여 가지고 더 많이 뭉친 곳이 있어요. 더 많이 아프고 더 두껍다고 느낀 쪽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왼쪽 엉덩이와 오른쪽 엉덩이를 다 지압하지만 더 많이 뭉쳐있고 더 두껍다고 느끼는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요. 그리고 고관절. 네, 고관절이 여기 옆에가 고관절이죠. 예, 여기 뒤에는 엉덩이고요. 예, 여기 다리가 이게 붙어 있는 곳이 다 고관절인데 이 고관절도 왼쪽 고관절과 오른쪽 고관절 둘러싼 근육의 두께가 달라요. 그래서 이것으로 엉덩이 옆으로 이제 옆으로 누워가지고 고관절을 다 눌러주고요. 심지어 사타구니까지 이렇게 눌러주다 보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근육의 두께 차이가 나요. 이 척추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척추가 중심이라고 하면 척추 왼쪽에 있는 근육들, 오른쪽에 있는 근육들을 다 지압하지만 결국은 이 왼쪽과 오른쪽의 두께가 같아지게 되면 척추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반듯하게 됩니다. 이게 놀라운 비밀이에요. 결국은 척추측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딱 육안으로 볼 때도 척추가 반듯해야 되는데 척추가 이렇게 휘어졌죠. 근데 근육 두께가 다릅니다. 여기 봐보십시오. 이렇게 휘어진 쪽은 이쪽이 엄청나게 근육이 두껍고요. 또 이렇게 이쪽으로 이쪽으로 휘어진 부분은 이쪽 근육이 어마어마하게 단단하고 두껍습니다. 그래서 이 왼쪽과 오른쪽에 이 근육의 불균형, 근육 두께를 점점 같게 만들면 척추는 똑바르게 시간이 지날수록 돌아옵니다. 다시 읽어드리면 오른쪽 허리 근육에 비해서 왼쪽 허리 근육은 두꺼운 판자에 닿는 느낌이었다가 지금은 쑥쑥 잘 들어갑니다. 그만큼 왼쪽 허리 근육이 부드럽게 됐단 말이죠. 허리가 좌우로 휘어져 있어서 어떻게 휘어져 있냐면은 이런 식으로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것처럼 좌우로 이렇게 휘어져 있어요. 척추측만인 분들은 이런 식으로 휘어졌던 이 허리가 좌우로 이렇게 휘어져 있어서 이렇게 휘어졌던 허리가 이제 똑바로 되니까요. 걸을 때도 척추측만인 분들, 심한 분들은 걸을 때도 뒤뚱뒤뚱 했는데, 걸을 때 뒤뚱뒤뚱 하다는 것은 다리 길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골반이 한쪽 골반이 높아버리고 한쪽 골반이 낮아버리고 그러면은 다리 길이가 달라버립니다. 그러니까 걸을 때도 뒤뚱뒤뚱 이렇게 걸었는데요. 지금은 3개월이 지난 지금은 정상인이 됐습니다. 너무 놀랍죠? 지금은 정상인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말한 대로 해가지고 척추측만 3개월 만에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방금 오늘 영상에서는 척추측만을 어떻게 해결하는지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이미 척추측만 영상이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반복해 드렸어요. 목 지압할 때 왼쪽 목과 오른쪽 목의 근육의 두께를 같게 만들고요. 양쪽을 다 지압하지만 더 두꺼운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 어깨도 양쪽 다 지압하지만 더 단단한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 등도 등 왼쪽과 등 오른쪽을 지압하지만 더 두껍다고 느낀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 허리도요. 조금 전에 이분은 허리가 왼쪽 허리가 판자처럼 지압봉이 닿을 때 판자처럼 단단했다고 하는데, 하여튼 왼쪽 허리도 지압하고 오른쪽 허리도 지압하는데 더 단단하게 굳은 쪽, 더 두꺼운 쪽이 느껴집니다. 그러면 그 더 두꺼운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 엉덩이도 왼쪽 엉덩이, 오른쪽 엉덩이 몸을 이렇게 기울여 가지고 지압하는데 양쪽 다 지압하는데 더 두껍다고 느낀 쪽을 더 많이 지압하고, 고관절도 왼쪽 고관절도 지압하고 오른쪽 고관절도 지압하는데 더 단단하게 느낀 쪽, 더 굳어져 있다고 느낀 쪽을 더 많이 지압해 가지고 이렇게 왼쪽과 오른쪽을 양쪽을 다 부드럽게 만들면 척추가 똑바르게 돼 가지고 다리 길이가 저절로 똑같게 됩니다. 저절로 다리 길이가 똑같게 되면, 다리 길이가 똑바르단 말은 척추가요, 아니 골반이 한쪽 골반이 더 올라갔고 한쪽 골반이 내려갔는데, 네, 이 허리가 양쪽으로 다 왼쪽 허리와 오른쪽 허리가 양쪽 다 부드럽게 되면 올라갔던 골반이 내려가게 돼요. 그러면서 다리 길이가 점점 점점 같아지게 됩니다. 이미 척추측만 그 영상에서 이미 소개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분은 척추측만이 거의 3개월 만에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다시 요약하자면 하루에 3시간 정도 목부터 골반까지 하루에 3시간 정도 지압했고요. 많이 지압할 때는 6시간도 지압했다는 겁니다. 처음에만 그래요. 다 해결됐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지압하는 게 아니라 해결될 때까지는 이 정도로 많이 이렇게 지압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허리가 좌우로 휘어져 있어서 척추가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걸을 때도 뒤뚱뒤뚱 걸었는데 이제는 뒤뚱뒤뚱 걷지 않고 정상적으로 똑바르게 걷게 되었다는 이런 내용 오늘 소개해 드렸습니다. 뒤뚱뒤뚱 걷는 모든 분들, 척추가 휘어진 분들, 척추 측만 때문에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3개월 정도, 3개월 정도 투자하셔가지고 완전 정상은 아니지만 거의 정상이란 말은 생활에 불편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의 정상인처럼 3개월 만에도 이렇게 됐으니까 희망을 가지시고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지압을 하시기 바랍니다.
척추측만이 이렇게 심한 분들은 이분처럼 전 세트가 다 필요해요. 배지압기도 다 필요합니다. 여기서 필요 없는 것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런 지압기들을 꼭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런 지압기들을 최초로, 지구 역사상 최초로 개발한 지압기 원조 기적쌤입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이분이 왼쪽 다리 전체가 저렸는데 어떻게 이걸 해결했는지, 그리고 이분의 아내가요, 집사람 목이랑 왼쪽 안면마비까지 왔답니다. 근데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고쳤는지 다음 시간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계속 이어서 다리 저리는 것, 그리고 안면마비 해결한 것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